안녕하세요, 뮹뮹입니다. 이번 3D 맥스 시간에는요, Lathe 효과에 대해서 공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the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한 2D 도형을 그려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그려놓고 Lathe 명령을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Lathe 효과는요, 2D 객체에만 적용해서 사용 가능한 효과이고요. 3D 객체에는 효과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Modify 리스트에서 Lathe 목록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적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LATHE 라는 Lathe 목록을 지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360도를 회전하는 회전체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아래 패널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제일 먼저 Align부터 좀 설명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lign은 회전축의 위치를 정렬해주는 부분인데요. 세 가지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Min, Center, Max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얘네들을 한번 눌러보시면요, 회전체가 약간씩 모양이 다르게 나타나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나타나는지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athe 효과를 제가 잠시 숨겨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아까 처음에 그리지 않았던 수직선이 하나 보이게 되는데요. 이 수직선이 바로 회전축의 위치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직접적인 2D 라인 객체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Align에서 Min, Center, Max를 선택을 해볼게요. 지금 현재 Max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객체의 가장 오른쪽 위치를 회전축의 위치로 잡아준 거고요. 센터를 누르시게 되면 중간축으로 위치를 잡아주게 됩니다. Min은 당연히 왼쪽으로 회전축의 중심을 잡아줌으로써 얘가 그 형태를 보면서 봤을 때 회전축의 위치에 따라서 얘가 이런 형태로 나오고 센터 또는 Max에서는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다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다음 부분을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Lathe 부분에서 확장을 시키시면 선택 요소 axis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align을 사용하지 않고 회전축의 위치를 이동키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임의적으로 잡아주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임의적으로 잡았기 때문에 얘가 구멍이 지금 뻥 뚫려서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회전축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그 형태를 잡아줄 수가 있고요. 근데 얘를 여러분들이 이동시켜서 잡을 때는요, 여기를 정확하게 이 맥스처럼 잡아주기는 힘들다는 점 참고하시고 align 부분을 최대한 잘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내용들을 좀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건데요. 먼저 degree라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이 degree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나는 180도를 회전시키는 회전체를 만들 거야 라면 180을 입력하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180도만 회전하는 회전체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그 회전값을 지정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최대 360도까지 회전값을 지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weld core라는 애가 있는데요. 얘는 기본적으로 처음에 lathe를 적용했을 때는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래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회전 잔상이 보이게 되는데 렌더링을 하셔도 얘가 회전 잔상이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 바로 weld core를 체크해 주시면 그 회전 잔상을 제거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normal 설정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밑에 flip normal이라고 있는데요. 얘 또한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체크가 풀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얘는 맥스는 보통 앞뒷면이 있는데요. 앞면은 불투명하고 뒷면은 투명하게 나옵니다. 제가 렌더링을 해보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백그라운드하고 묻혀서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기가 어렵죠? 제가 백그라운드 색상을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백그라운드 창을 단축키로 열었는데요. 숫자 8을 누르시면 설정창을 불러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라 값을 흰색으로 제가 조정을 했고요. 렌더링을 다시 들어가시면 이렇게 불투명하게 나오는 거를 여러분들 렌더링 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얘를 flip normal을 체크해주면 얘가 반대가 돼요. 그래서 렌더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쪽 부분은 투명하게 나오면서 그 안쪽 부분에서 불투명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렌더링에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사실은 이렇게 라인이 하나의 형태로, 라인 하나의 형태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두께를 주는 경우, 아웃라인으로 이렇게 두께를 주는 경우에는요, 얘가 이렇게 두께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런데 만약에 작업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면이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제가 지금 체크를 해서 이렇게 면을 일부러 뒤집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얘를 체크를 안 했는데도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flip normal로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거는 작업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보통 맥스는 간단하게 제가 아웃라인 전 상태로 만들어 놨는데요. 보통 맥스는 시작점에 따라서 그 앞면과 뒷면이 구분이 되게 돼요. 지금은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점이 바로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 면이 불투명한 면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지금 flip normal을 체크하기 전 상태입니다. 제가 반대편 끝점 쪽으로 시작점의 위치를 Make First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랗게 바뀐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Lathe 적용된 걸 확인해 보시면 체크가 되어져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얘가 면이 뒤집힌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내가 어떻게 작업을 하냐에 따라서 면이 뒤집힐 수 있기 때문에 flip normal은 그 상황에 따라서 적절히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세그먼트라는 부분을 볼게요. 자, 이 세그먼트는 면을 부드럽게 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16개의 세그먼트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이 세그먼트 값을 늘려주면 이렇게 부드럽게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제가 항상 초반에도 이야기를 드리긴 했지만 맥스에서 면 부드럽기를 너무 많이 쓰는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폴리곤을 사용하기 때문에 용량이 커지고 복잡한 많은 모델링 작업에서는 그만큼 속도 저하를 불러오기 때문에 적절히 면 개수는 사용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capping이라는 부분을 살펴볼게요. 자, 이 capping이라는 부분은 좀 두께가 들어가 있어야 돼서 제가 outline을 적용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께가 있는 상태로 만들었는데요. 자, 지금 360도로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좀 180도로 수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바로 이 단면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환경을 좀 만들어 놨는데요. Capping에서 cap start를 체크해 주시면 얘가 이렇게 오픈을 시킵니다. 면이 오픈이 된 거예요. 얘가 뻥 뚫렸다라는 이야기죠. 안쪽이 그대로 들여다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cap end는 바로 그 반대편 부분입니다. 여기가 이제 시작을 해서 lathe가 이렇게 완전체가 되는 건데, 바로 cap end 부분을 끄시게 되면 이쪽 면, 단면 부분 또한 이렇게 오픈시켜 줄 수가 있어요. 바로 이 capping이라는 부분의 체크는 그런 부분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은 단면을 오픈시키지 않고 이렇게 close를 해주는 게 정상적이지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얘를 오픈시켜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근데 얘를 거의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자, direction 부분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 direction은요, 바로 회전축 방향을 정의해주는 부분인데요. 지금 회전축이 수직으로 들어가 있는 게 3차원 화면에서 보시면 이해하기 편하시겠죠? 자, 이 회전축의 방향을 이 direction에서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즉, X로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회전축이 바뀌게 돼요. Y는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부분에 대한 회전축 방향이고요. Z면 또 이렇게 방향이 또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가 하실 때 내가 direction 방향이 안 맞는 작업물이 나왔을 때는 바로 이 direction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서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찾아 쓰는 것도 한 방법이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lathe에 관련해서는 요 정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실제 예제를 이용해서 lathe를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